붉게 물든 개경의 궁궐 아래 불안하게 모여 서 있는 관리들과 겁에 질린 백성들의 모습이 보인다. 왕권이 절대적이지 않았던 고려. 반란과 정변은 언제나 왕을 위협할 수 있었다. 궁궐 안에서 무신들이 칼을 빼들고 대신들을 공격한다. 공포에 질린 왕이 침전 깊숙이 숨어든다. 1170년 무신정변이 일어난다. 문신을 몰아내고 그 칼은 왕조의 심장까지 향했다. 궁궐 마당은 피로 물들고 쓰러진 관리들 위로 무신들이 군림한다. 왕은 두려운 눈빛으로 떨고 있다. 왕조는 흔들리고 왕은 제 자리를 지키지 못했다. 이의민은 궁궐 한가운데에서 왕처럼 행세하며 웃는다. 왕이 구석에 앉아있는 모습이 초라하다. 칼로 권력을 잡은 자 이의민. 왕보다 강한 권력을 휘두르며 왕조를 조롱했다. 반정 세력이 들이닥치고 궁궐은 다시 피로 물든다. 어린 왕은 급히 수레에 태워져 도망간다. 왕조는 왕의 것이 아니었다. 칼을 든 자의 것이었다. 개경이 불길에 휩싸인다. 백성들이 피난을 떠나고 왕조의 깃발이 무너진다. 왕도 황급히 피난길에 오른다. 외적의 침입조차 왕을 지켜내지 못했다. 왕은 백성과 함께 도망자가 되어야 했다. 어두운 배경 속에서 고려 왕권은 땅에 떨어지고 천천히 사라진다. 대신 붉게 빛나는 칼날이 조정을 휘두른다. 칼은 왕을 위협했고 고려 왕조의 권위는 언제나 칼날 위에 놓여 있었다.